기분 좋은 꽃향이 강한, 뿌렸을 때 고급스럽다, 선물을 받으면 굉장히 기분 좋은, 확실하게 투자할 가치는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엠밤스.
안녕하세요. 엠밤스TV 수빈 원장입니다. 샤넬, 디올, 구찌, 입생로랑, 에스티로더 여러 가지 명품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오늘은 그 명품 브랜드 중에 디올 헤어 오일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직접 구매해봤어요. 쟈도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구십구 년에 출시가 돼서 이십 년 넘게 향수계에서는 거의 일 위를 독차지하고 있는 굉장히 유명하고 인기가 많은 향수인데요. 베이스 노트나 아니면 top 마지막까지 몸에 남는 잔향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우아하고 오래가는 향수. 뿌리면은 굉장히 여성스러운 느낌, 관능적인 느낌까지 좋은 향을 가지고 있는 향수이기 때문에 오래 사랑을 받고 있고, 제가 가지고 온 이 오일도 쟈도르 향수하고 같은 모양과 같은 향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얼만큼 매력적인 향을 가지고 있는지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한번 꺼내보도록 할게요. 용량은 백오십 밀리리터고요. 백화점 구매가는 팔만 칠천 원이었어요. 이 쟈도르라는 뜻은 프랑스어로 사랑을 뜻하는 단어라고 해요. 향수병하고 똑같이 생긴 것 같아요. 조금 더 용량이 큰 것 같기는 한데 고대 그리스의 항아리 모양, 암포라라는 항아리 모양에서 뭐 유래된 영감을 얻은 모양이고 여성의 몸매를 이렇게 디자인한 거라고 해요. 빗금으로 되어 있는 요 위쪽에 시그니처의 모양이죠. 마시아족의 장신구, 목걸이 있거든요. 연상을 해서 만든 쟈도르 향 특징 자체는 굉장히 무겁고 깊은 향이에요. 뿌렸을 때 고급스럽다, 여성스럽고 관능적이다, 우아하다 뭐 이런 느낌들을 표현을 하는데, 제 개인적으로 디올 향수 여러 가지를 써봤던 걸 비교를 해보자면 최신에 나온 미스 디올 향하고 쟈도르를 비교했을 때 연령층으로 따지자면 쟈도르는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 들어요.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정도의 무난히 쓸 수 있고 고급스럽고 무거운 느낌의 향이라면 미스 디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꽃향이 강하고 달콤한 향이 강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성숙하고 여성스러운 느낌, 관능적인 느낌, 섹시한 느낌을 원한다 그러면은 쟈도르 향이 굉장히 잘 맞지 않을까. 펌핑. 음. 음, 향은 기존의 디올 향수보다는 조금 가볍고 fresh한 느낌이에요. 향수는 조금 더 딥하고 무겁고 오래 남을 것 같고 그 관능적인 느낌이 짙다 생각하면은 그 향을 그대로 가지고 가되 아주 가볍고 조금 더 젊은 층이 쉽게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향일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산뜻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취저일 것 같아요. 모발이나 피부에 사용을 했을 때 어떤 느낌인지 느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손에 제가 피부가 건조한 편이라 이렇게 보면 느낌이 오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윤기감은 촉촉한 느낌은 조금 드는 것 같아요. 기존 헤어 오일들보다는 가벼운 느낌. 모발에 도포를 한번 해볼게요.
음. 모발에 도포했을 때 사용감은 일반 오일 타입의 에센스보다 가벼운 편이에요. 광택감이나 이런 것들은 그냥 적당한 정도? 지금 발랐을 때 손에 남는 것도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럼 흡수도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건데 얇은 모발이신 분들, 가벼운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일 타입으로 사용하기에는 굉장히 저, 좋을 것 같지만 무조건 명품이라고 다 좋지는 않죠. 헤어 에센스의 기능적인 면에서 봤을 때는 오히려 잘못하면 너무 가볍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오일이고 뿌릴 수 있는 스프레이형 타입들 같은 경우는 대체적으로 오일리하지만 무겁지 않은 제형이기 때문이거든요. 곱슬이시거나 아니면 머리가 많이 뜨거나 많이 건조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수분을 보충할 수 있는 라인의 제품을 병행해서 사용하시는 것이 좋지 않을까. 진짜 가볍다. 근데 이거 머리에 쓰기에는 꽁머리인 사람들은 좋을 것 같아요. 몸 전체에 다 뿌리면은 진동할 것 같은데? 나 지금 머리 너무 아파. 가장 쉽게 살 수 있는 올리브영에서 구매한 미장센 오일 쟈도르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발랐을 때 제형의 느낌, 오일 정도, 향을 비교 한번 해볼 텐데요. 펌핑을 했을 때 제형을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쟈도르 같은 경우는 오일 타입이지만 분사가 되는 스프레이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넓게 분사가 돼서 바르기에는 적합한 것 같아요. 근데 다소 흐를 수가 있네요. 묽은 타입이기 때문에 골고루 분사하면서 뿌리기에는 좋고요. 미장센 같은 경우는 세럼이 이렇게 펌핑으로 되어 있는 타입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돼요. 흐르지 않아요. 이렇게 두 가지를 비교해보면 발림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다 오일 타입이라 비슷합니다. 광택감이 바르고 난 뒤에 손에 남는 정도를 비교를 하자면 보이시죠? 가성비 미장센도 좋고요. 쟈도르 오일도 흡수 잘 되는 편인 것 같아요. 두 가지 다 모발의 흡수는 뛰어나다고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뽀송뽀송. 향을 비교를 해볼 텐데요. 손에 남는 잔향을 제가 비교해볼 거거든요. 정말 향에 있어서는 제가 여지껏 사용해본 헤어 에센스 중에는 쟈도르 오일이 향은 최고인 것 같아요. 미장센 향도 굉장히 강한 편인데 이 향이 묻혀버렸어요. <laughs> 뛰어난 향을 선호하시는 분들, 뭐 하나 발라도 은은하게 좋은 향들을 선호하시는 분들한테는 확실하게 투자할 가치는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디하고 겸용이기 때문에 오일을 바디에 발라도 괜찮거든요. 촉촉하고 오일을 선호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실은 구매하긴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이기는 해요. 팔만 원대다 보니까 백오십 밀리리터인데 조금 부담스럽지만 선물을 받으면 굉장히 기분 좋은 고급진 선물이 되지 않을까. 저는 헤어 오일을 많이 사용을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오일이라면 조금 손이 이렇게 떨릴 것 같아요. 향수는 아니다 보니까 향수 라인보다는 지속력은 조금 약하다고는 해요. 하지만 헤어 미스트로 비교를 했을 때는 향이 굉장히 강한 편이고요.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명품 라인의 헤어 미스트는 샤넬이 있는데 샤넬보다는 향이 조금 더 짙고 강해요. 뿌렸을 때 첫 향이 강하다는 건 아무래도 지속력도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이 향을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유채꽃이 활짝 핀 꽃밭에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그런 꽃밭에 있는 기분? 기분 좋은 꽃향이 강한, 좀 편안하게 뿌릴 수 있는 그런 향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엠밤스티비 수빈원장의 명품 리뷰였습니다. 자, 이거 선물 주세요. <laughs>